엘에이 클리퍼스의 닥 리버스 감독이 르브론 제임스를 극찬했어. 최근에 이제 닥 리버스 감독이 본인 아들 어스틴 리버스가 진행하는 팟캐스트에 출연을 해가지고 한 1시간가량 이것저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 팟캐스트 내용 중에 지금 미디어를 달군 닥 리버스의 발언이 있어. 닥 리버스가 뭐라 그랬냐면은, 만약에 르브론 제임스가 미식축구 선수를 했다면 미식축구 선수 중에 역대 최고가 됐을 거라고 한 거야. 사실 르브론 제임스가 이거는 농구 선수뿐만이 아니라 정말 이 운동을 통틀어서 정말 대단한 선수고 위대한 선수라는 거를 닥 리버스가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한 거지. 근데 이게 왜 재밌냐면, 르브론 제임스를 가장 찬양하고 르브론 제임스의 진짜 팬클럽 회장이라고도 할 수 있는 셰넌 샤프라고 내가 방송에서 자주 얘기하는 이 언디스퓨티드의 패널 중 한 명인데, 이 언디스퓨티드에서 이 닥 리버스의 이 감독의 발언을 가지고 이야기를 한 거야. 근데 셰넌 샤프가 르브론 제임스의 팬인데도 그 발언에는 동의를 못하겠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셰넌 샤프는 미식축구 선수 명예전당에 헌액된 선수이고, 이 셰넌 샤프가 미식축구 선수로서 상당히 프라이드가 있는데, 아무리 본인이 자기가 르브론 제임스가 좋다고 해도 르브론 제임스가 자기가 몸담았던 스포츠의 역대 최고 선수가 된다라는 발언에는 진짜 다 동의하기 힘들다고 그러더라고. 얘기하기로는 물론 르브론 제임스가 엔비에이로 치면 올스타급 레벨의 미식축구 선수가 될 수는 있겠지만 역대 최고 뭐 엔에프엘의 마이클 조단이 된다? 이거는 동의를 못하겠다고 하고, 대부분 미식축구랑 관련 있는 사람들은 르브론 제임스가 그 정도까지는 못 갈 거라고 얘기를 해.
So, Shannon, I'm really intrigued what you have to say about this. Do you agree?
No. Skip, people think because you're great at one sport, I mean, you're really great, you're historical great, um, and you're a great athlete, that you can transition and play any other sport and be just as equally as great. And that's not always the case. Now, we see, we've seen rare occasions where you see a Jim, uh, not Jim Brown, Skip, you see a, a Bo Jackson, or you see a Deion Sanders. Those are the, or Jim Thorpe. Skip, those are the, the rare. You, you're talking about, you know, in a hundred-year history, you're talking about three, maybe three, four guys. Now, do I believe LeBron could have made it to the N F L? Yes, with his work ethic. If he's gonna have the same type work ethic that he displays now in basketball, yes. But he's gonna probably be have Skip, I believe he's too tall to play tight end. Six, nine and a half, that's too tall. Uh, and uh, I'm not gonna, I'm just gonna say skill positions. Okay, he's gonna have to either be a wide receiver, uh, too tall to play tight end, or he's gonna have to be a defensive lineman. He's gonna be Ed Too Tall Jones. So for me, Skip, yes, I do believe LeBron could have, if he like stuck with football, let basketball go, and says, okay, I'm gonna have the same mindset. I'm gonna give it everything I possibly can, devote all my time to playing football. Yes, I do believe he could have made it, but I believe it is a stretch to say he would have been the greatest football player of all time.
그래서 나는 곧 리그가 이제 재개될 것 같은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는데 이런 와중에 닥 리버스 감독이 왜 이렇게 또 르브론 제임스를 치켜 세워줬는지 좀 궁금하고, 정말 자기가 그렇게 생각을 해서 하는 얘기인지 아니면은 또 뭐 이게 멘탈 싸움을 하고 있는 건지 닥 리버스의 의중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굉장히 흥미로운 이야기고, 르브론 제임스가 실제로 이천십일 년도에 엔비에이가 시즌이 파업이 돼서 시즌 재개를 못하고 있을 때 본인이 미식축구 선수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과 함께 이제 그에 따른 훈련을 했다고 해. 그래서 사십 야드 달리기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충돌 훈련 같은 거를 해가지고 실제로 댈러스 카우보이스라고 진짜 미식축구 팀 중에서는 거의 뭐 뉴욕 양키스 같은 그런 팀의 제리 존스 댈러스 카우보이스 구단주가 계약서를 보내줬다고 하더라고, 르브론 제임스한테. 그래서 매브릭 카터가 자기가 그 계약서를 봤다, 르브론 제임스 사무실에 액자로 해놔가지고 걸어놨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흥미로웠고 실제로 르브론 제임스가 미식축구 선수가 진짜 될 수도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거 가지고서도 말이 많지. 샤논 샤프는 이천십일 년도면은 르브론 제임스가 이천삼 년도에 nba 커리어를 시작을 했는데도 너무 시간이 많이 흐른 후에 미식축구로 전향하는 거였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하지만 르브론 제임스가 어떠한 임무가 주어졌을 때는 어떤 식으로 자기의 뭐 몸 관리를 하고 훈련을 하는지 알기 때문에 뭐 훌륭한 선수가 됐을 거지만 역대 최고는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샤논 샤프한테는 되게 애매한 그런 질문이 됐었던 것 같고 약간 본인의 입장을 고수하기는 난처한 그런 질문이었던 것 같아. 지금 엔비에이가 이제 재개가 되는 움직임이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그중 대표적으로 나온 플레이오프 시딩 관련된 게 일 위부터 십육 위까지 동부 서부 나누지 않고 그냥 쭉 나래비 세워가지고 일 번 십육 번 이런 식으로 지금 플레이오프 브라켓을 지금 짜려고 하는데, 대진표를. 이게 왜 가능하냐면 디즈니 컴플렉스라고 올랜도에 있는 거기서 하려고 하나봐, nba 재개를. 그렇게 되면은 항상 문제가 되었던 플레이오프 경기 간의 이동 이런 리스크도 줄어들게 되고, 사람들을 다 한 곳에서 모아서 경기를 진행하다 보니 뭐 코로나 관련된 것도 예방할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지금 nba 사무국이 팀들과 선수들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 아무튼 조만간 그거는 곧 결정 날 것 같고 리그가 재개가 될 것 같은 그런 움직임이 많이 보여지고 있어. 사실 나도 영상에서 재개가 된다 안 된다 어렵다 뭐 힘들다 이런 얘기도 했는데, 뭐 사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코로나 팬데믹은 사실 불확실성이 메인이지. 그래서 정말 불확실성 때문에 한 치 앞도 모르는 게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현실이고 엔비에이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어쨌든 오늘은 르브론 제임스를 극찬한 닥 리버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 피스.